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LG전자 통돌이 세탁기 T19MX7 19kg 미드블랙 모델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3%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 기회. 방문 설치까지 지원하며 넉넉한 19kg 용량으로 빨래 걱정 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LG 통돌이 세탁기 T18DX7 18kg 대용량의 방문 설치까지. 미드프리실버 디자인이 세련됨을 더하네요. 12% 할인으로 득템 기회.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LG 통돌이 세탁기 TR16WV6 16kg 용량을 특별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3% 할인가로 51만 7,940원에 제공되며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지원됩니다. 깨끗한 화이트 색상으로 세탁실 분위기를 밝게 바꿔보세요. 2위입니다. LG 트롬 드럼 세탁기 15kg 19% 할인가에 만나요. 방문 설치에 스톤실버 디자인까지 10% 환급 혜택으로 더욱 알뜰하게 구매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LG 트롬 드럼 세탁기 9kg 화이트 모델 놀라운 23% 할인 혜택. 방문 설치 서비스와 함께 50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세탁은 물론 가성비까지 완벽하게 갖춘 LG 세탁기를 지금 바로.